안녕하세요. 미키IELTS의 미키입니다. 동사 이백 시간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participate. 자, participate 그러면은 어, 동의어로 take part in, 그죠? 여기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take part in에서 조금 발전되면은 involve라는 단어까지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join이라는 단어 제일 많이 쓰세요. 자, 근데 take part in도 많이 쓰시고, 근데 요거 쓰다, 요거 먼저 쓰고 요거 쓰고 요렇게 쓰면 어휘가 있어 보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participate는 우리나라 분들이 잘 쓰는 단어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제가 이 단어를 안 하려다가 어, 예문들이 너무 좋아서 음, 예문들이 너무 좋아서 예문 때문에 선택한 단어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고득점형 문장에서 어, 첫 번째 문장은 뭐 그냥 일반적인데요. 두 번째 문장 gregarious student, popular and gregarious. 자, and 붙으면 이 뜻이 모르지만은 popular와 유, 그죠? 좋은 뜻, 좋은 뜻이죠. 자, 그래서 뭔지 모르지만 좋은 뜻일 거다. 예, 맞습니다. 좋은 뜻이고요. 음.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쓸 때, 그죠? 예, 여기 social 나왔지만 sociable이라는 단어는 진짜 많이 쓰세요. 근데 이거의 동의어를 모르시고 가 계시는데요. 동의어가 얘예요. gregarious가 gregarious가 동의어예요. 그래서 sociable student, so 그죠? gregarious student. 자, 이렇게 같이 알아두시고요. 요걸 아예 collocation처럼 popular and gregarious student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자, 그래서 social activities에 sociable한 학생이 참여를 하겠죠. 그래서 단어 gregarious student까지 넣어주면은 엄청 있어 보이고 어휘가 하나 늘어나는 거고 우리가 진짜 많이 써요. 이 시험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는데 어, 그죠? 얘를 모르고 진행하기에는 조금 안타깝죠. 자, 그래서 오늘의 단어처럼 요거 넣어두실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단어. 자, 영작 연습하시면서 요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이렇게 넣어 놓았던 이유는 뭐 여기는 스태미너, 그죠? 이렇게 넣었는데, 음, 이렇게 넣어 놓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죠? 어, strenuous를 넣어 놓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또, 어, 고, 격렬한 스포츠 이렇게 쓰면은 뭐, 그죠? 뭐, 단어를 많이 이렇게 뭐 만드세요. 그래서, 어, 근데 격렬한 스포츠는 뭐가 많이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예. 에너지나 effort가 많은 예, 이런 것들이 involving 되는 스포츠 이렇게 쓰시거든요. 근데 이 단어 하나 알면은 그거를 모든 거를, 그죠? 이렇게 어, 다른 단어 안 쓰고 얘만 쓰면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단어를 하나, 그죠? collocation을 아예 이번 기회에 격렬한 스포츠 그러면은 뭐 exotic 뭐 이런 뭐 여러 단어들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냥 이번 기회에 어, strenuous sports. 자, 그래서 요 단어 써서 예. 이 단어 때문에 사실은 participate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고요. 음, develop, 예, 발달시킵니다. develop. 아, 요거까지 다. 예. 어, 그 다음에 고도, high level of stamina, 체력. 자, 스태미나는 스태미나 여기 있고요. 예. 그럼 체력은 뭐라고 얘기해 줄까요? 그죠? 자, 여기 이제 우리가 fitness로 이렇게 넣어줄까요? 예. 여기 참여하다, participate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격렬한 스포츠에 참여하는 어린이. 자, 그러면은 이거를 쓸 때 children이 주어가 되겠고 참여하는 이렇게 예, 넣어주면 되겠죠. 음. 어, 이게 관계사를 써서 관계 대명사를 써서 이끌어주는 거 예, 너무 좋은 현상 중에 하나예요. Children who 그래서 이렇게 내용 나와줘서 얘가 얘를 꾸며주고 이렇게 내용이 전결, 어, 그죠? 어, 동사로 연결되는 것 중에 하나죠. 만약에 동사로 연결되면은 여기 동사가 뭐예요? develop. 그래서 내용이 이렇게 흐르면 되겠죠. 자, 지금 이렇게 관계사를 했는데, 어, 제가 댓글 하나 봤어요. 관계사 공부하시고 계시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문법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그게 문제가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영어 잘하셨던 분들이 writing 할 때 관계대명사가 엄청 많이 나와요. 예. 제가 하는 얘기가 막 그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writing이나 speaking을 했을 때 몇 문장 쓰는지 아세요? 예. 문장력이 좋으면은 열일곱 문장, 문장력이 나쁘면 스물다섯 문장으로 이게 이백오십 words 이상을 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 정도 쓸 건데 여기서 관계사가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건 상관없지만 여기서 뭐 네다섯 개, 다섯 여섯 개 하면은 아우, 지루해요. 그러니까 문법을 썼을 때 그죠? 골고루 사용해야지 표현력의 다양, 다양성 그리고 나는 문법 많이 알아요를 보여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문법을 수동태도 쓰고 그 다음에 관계사도 쓰고 그죠? 다양하게 문장을 요렇게 저렇게 쓰는 거를 연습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요 문장 개수 몇 개 안 되잖아요. 여기에서 의도적으로 관계사 쓸 생각 하나, 한두 개 뭐 이렇게 정해 놓는데 speaking 듣고 writing 듣잖아요. 관계사 쏟아져 나옵니다. <laughs> 특히 which로 막 이렇게 설명, 설명 막 이렇게 들어가는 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음, 같은 말이 반복되잖아요. 같은 그 구, 구문이 반복되면 지루해요. 예, 지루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한두 개 이상은 쓰지 말자. 이렇게 해놓고 다양하게 쓰자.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강한 문법들이 몇 개가 있어요. 우리나라 학생들이. 근데 관계사를 진짜 잘해, 잘 쓰세요. 잘 쓰시고 문법도 별로 안 틀려요. 이유가 뭐냐면 시험에 많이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예, 그래서 많이 배워뒀는데 그걸 어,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그 활용이 제일 좋은 거죠. 그래서 잘 하고 계셔서요. 좋긴 한데 너무 많이 쓰면 지루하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관계사를 공부를 안 했다. 그러면은 한두 문장 정도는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죠. 지금도 이 문장 봤을 때, 그렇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꾸며주는 말, 이때는 관계사가 한번 들어가는 게 좋겠죠. 왜냐면 주어 동사, 요게 목적어죠. 목적어. 자, 그러면은 얘는 여기만 꾸며주면 끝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예. 그래서 문장 구성을 봤을 때, 아, 이렇게 관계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있으면 당연히 써야겠죠. 하지만 많이 쓰면 안 된다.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 예, 아우, 대환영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어, 댓글을 제가 저도 읽거든요. 그래서 댓글에서 이렇게 어, 보고서 아, 요런 거는 피드백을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하는 건 하니까요. 공부하시면서 댓글 어떤 글이라도 좋습니다. 남겨주시면요. 제가 수업하면서 아, 요런 건 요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미키는 IELTS 정말 잘해요. <laughs> 아, 참, 웬 갑자기 뜬금없는 자랑, 잘난 척. 어, IELTS의 성적 나오는 부분, 우리나라 분들이 어떻게 쓰는지. 아, 뭐, 영어는 원어민이 더 잘하겠지만, 경험치라는 게 무시 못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레벨에서 제가 어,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거는 요렇게, 저거는 저렇게, 뭐 이렇게 하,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어, 왜냐면 강, 일반적인 강사들은 자기 영역들이 있어요. 요렇게. 예를 뭐 사 점, 오 점, 육 점, 칠 점 그래서 자기 영역 요만큼, 여기 영역 요만큼, 뭐 여기 영역 요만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역이 되는 선생님한테 이걸 물어보거나 이걸 물어보면은 되게 힘들어 하세요. 실질적으로. 아, 그래서 제가 잘난 척을 하는 이유는 전 다 한다. 예, 다 했으니까. 예, 그리고 원어민 선생님을 이랑 같이 일도 계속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어, 좀 잘한다. 그러니까 어떤 질문도 상관없습니다. 자, 주시면 제가 명쾌하게 답변 드리고요. 어, 지금처럼 그냥 뭐 질문 아니더라도 아, 나 요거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관계사는 요만큼만 쓰세요. 이렇게 답변 드리잖아요. 아우, 대박이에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콱 집어서 얘기 잘하는 것 같아요. 아일스는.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어, 게시, 어, 게시판에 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작 연습에서도 또 글 올려주시면 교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교정은 제가 하지 않고요. 예, 우리 원어민 선생님들이 해주고 계셔서요. 어, 시간이 조금 걸리거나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요. 예, 어, 답변은 꼭 해드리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키IELTS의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